In the night you come to me, 'cause I'm the one who knows who you are.
어머. 지금 요거는 뭐였고, 요거는 뭐고, 요거는 뭐죠?
예, 이건 간장이고 이건 고추장입니다.
고추장, 그리고는 소금.
예, 이건 소금이고요. 소금은 이제 소스에 찍어서 먹어야 됩니다. 많이, 많이 찍어도 안 짭니다, 소스가.
아, 예, 예, 예. 아, 네네네. 음.
음, 약간 간장 소스에서 언니 한약 냄새 나요.
어.
열다섯 가지, 스무 가지 들어가고요.
어머.
그래가지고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렇군요.
어.
그러니까 정말 보양 음식이네요.
예, 예.
그쵸?
한번 드셔보세요.
네, 지금 이렇게 먹으면 되나요?
예, 드셔도 됩니다. 예.
아.
드셔보세요.
<laughs>
언니 가운데 살, 살 많은데.
음, 가운데 살 있는데, 이런 거.
응, 여기다 찍어서 저기 생강, 생강도 같이.
음.
생강, 생강.
듬뿍 찍어.
응, 언니 생강도.
음, 생강도. 생강, 생강.
응. 그치.
그렇지, 생강이 있어야지.
이렇게 해서. 응.
요게 맛이. 음. 음.
음, 맛있다. 응, 응, 맛있다.
음.
You came out of nowhere. Mm-hmm. Caught my eye by surprise, and I think that you've been heaven sent.
너무 맛있네.
Mm.
음.
Beauty is flaring, rock what you wearing.
아, 일단 부드럽게 씹혀서 너무 좋다. 응.
음.
사실 예전에, 예전에 먹었던 장어들은 먹으면 뼈가 막 이렇게 씹혀요.
음. 음.
그게 싫었어요. 근데 느낌이 안 나.
뼈가 안 씹히는데?
예.
어, 뼈가 다 어디 갔지?
뼈 없애셨어요?
발라내셨나?
예?
뼈를 이렇게 발,
다
제가 전부
발라서.
발라내셨나?
발라냅니다.
아, 그러니까 먹기 좋다.
아, 너무 좋네.
뼈 안 씹히니까.
그치?
음. 음. 생강하고 소금 장어랑 이거 소스랑 너무 맛있다.
응? 굉장히 고급스러운 맛이 나. 그, 이제 뭐 생강, 뭐 여기에 인삼도 들어간 것도 같아, 조금.
좋은 재료 다 들어간 느낌? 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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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삼, 뭐
그 이걸 뭐라 그래야 되지? 조청?
몰라, 나는. <laughs> 어머. <laughs> 그, 어, 확실히 깊이가 있어, 소스에.
맛있어. 소스 참 맛있다. 응, 그냥 이렇게 찍어 먹어도 맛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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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찍어 먹어도.
음.
요것도 먹어봐야지.
이거는 간장.
응?
음. 이거는 그냥 먹는 거죠.
맛이 소금하고는 좀 다르네.
음. 또, 요 간장 양념은 간장 양념대로.
음, 괜찮죠?
음.
자, 이번엔 고추장.
음.
고추장. 음.
음.
고추장 맛 나네.
음. 부드럽네.
음. 음.
음.
있는 그대로 말씀하세요. 예, 예. 뭐, 예, 예.
저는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고, 사실 장어 잘 이렇게 아, 못하는 집에서 먹다가 <laughs> 그냥 여기가 먹으니까 너무 달라, 달라.
음. 이제 알겠어요. 제대로 이렇게 큰 거 처음 먹어봐요.
응.
어, 도톰하고 좀 뚱뚱한 장어예요.
도톰해가지고. 음. 아니, 근데 진짜 이유가 있다.
어머. 그러네.
그쵸?
이거는 어떻게 요리를 하더라도 맛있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장어 자체가 아주 싱싱해가지고 그 살도 이렇게 도톰한 거 저 처음 먹어봤어요. 이렇게 크고 도톰한 거. 보통 조금 더 얇거든요, 장어가.
어.
근데 이 세 가지 중에 소금, 양념이 나는 좋은 소금 다음에 고추장 다음에 간장.
응. 응, 응. 응, 맞아. 음. 언니 전 바뀌었어요.
자기는? 어, 였는데?
처음에는 고추장이었는데 이제는 반대.
어,
소금, 간장, 고추장. 음.
그렇구나.
그러니까 그때 제가 그 비린 맛 때문에 고추장을 자꾸 예, 예, 그랬나 봐요.
어, 그거를 가리려고.
근데 소금 맛있네요. 음.
그 전에 먹었던 것들은 양념 맛이었던 것 같아요. 그 전에 다른 집에서 먹었던 건. 근데 이거는 그야말로 소금구이는 소금간밖에 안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장어 자체가 맛있으니까 그 장어의 맛을 다 살린 맛? 그래서 소금구이가 맛있었어요.
음.
나도 간장. 그동안 뭐 먹은 거야, 나는. <laughs>
맛있다.
음. 음. 깻잎향, 생강향, 장어향.
음. 재료가 좋으니까 너무 맛있네.